음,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어, 일본의 그 노토 지진의 구조 작업에 참여했던 사람의 인터뷰 기사, 요걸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예, 마이니치 신문 기사네요. 예, 야후저팬에서 찾은 기사인데, 예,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124時間ぶり救出, 백이십사 시간 만에 구출. 絶対に助け出すぞ, 절대로 구해낼 거야. 예. 그죠? 예. 警視庁隊員が振り返る. 경시청 대원이, 예, 되돌아본다 이거죠. 예. 돌이켜본다. 자, 노토한토 지진대와 이번 그 지진의 명칭은 노토반도 지진이라고 이제 정한 것 같아요. 공식적으로 노토반도에서 일어난 지진이죠. 노토한토, 노토한토 지진대와 노토반도 지진에서는 이시카와켄 스즈시나이데, 요 스즈시 이 지명을, 아, 이게 읽기가, 아, 쉽지 않은 게 많은데 요거 스즈시입니다. 이시카와현 스즈시 내에서 도카이시타 <clears throat> 무너진이죠. 무너진 가옥の下敷きになった. 무너진 가옥에 깔린, 下敷きになる 하면 깔린 거죠. 下敷きになったきゅうじゅう代女性が 구십 대 여성이 地震発生から約ひゃくにじゅうよじかんぶりに 지진 발생으로부터 약 백이십사 시간 만에 救助された 구조됐다. 救助活動に関わった警視庁特殊救助隊のメンバーが現地から帰還し, 예, 구조 활동에 관련했, 관계했던, 그러니까 종사했던, 참여했던 경시청 특수구조대 멤버가 현지에서 帰還し 귀환해 式にな, 式に当たった, 에, 이거 호리고에, 하, 뭐 같은데, 이거 사람 이름, 이거 찾아봐도 사람 이름 이게 이걸 친절하게 이렇게 후리가나를 달아준 데가 없어요. 참 일본 사람들은 뭐 자주 접하는 이름이라서 알지 모르지만 이 외국인들한테는 사람 이름 읽는 게 아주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넘어갑시다. 일단 뭐 호리고신가 호리고엔가 무슨 뭐 무슨 무슨 오 같은데 어려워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式に当たった 땡땡땡 케이브호 경부보, 이게 아마 뭐 저 계급 계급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지휘를 맡았던 이 호리고시라고 하면 호리고시 경보, 경부보, 어, 요는주고사에 사십오 세가, 어, ここのか報道陣の取材に応じ当時を振り返った. 보도진의 취재진의 취재에 응해서 당시를 되돌아봤다 이거죠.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의 등에 따르면 女性が取り残されている可能性に、にまず気がついたのは 여성이 그 구조된 여성 구십 대 여성이 에, 取り残されている可能性 그 남겨져 있을 그, 그 구조를 기다리면서 깔려 있을 가능성에 우선 에, 깨달은 것은 救出当日のむいかに聞き込みをしていた 에, 후쿠오카県警の警察官だった. 구출 당일인 육 일에 聞き込み聞き込み 하면 이제 뭐 이렇게 들으려고 <clears throat> 귀를 대고, 왜냐하면 이제 건물이 다 무너진 붕괴 현장에서 혹시 산 사람이 누군가 있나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들으려고 하는 거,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聞き込みをしていた 그 들으려고 하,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고 있었던 후쿠오카 현 경찰 경서의 에, 후쿠오카 현경이라는 뭐 말하자면 뭐 우리 뭐 어, 경남 도경 뭐 이런 거죠. 거기에 경찰관이었다 이거죠. 知らせを受けた特殊救助隊は 어떤 소식을 들은 그, 그걸 전달받은 특수구조대는 음? 그런 이제 거기 살아있는 생존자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에, 특수구조대는 에, 午後いちじ頃いちじはん頃 오후 한 시 반쯤 現場へ駆けつけた 현장으로 달려갔다. 駆けつける 하면은 뛰어가는 거, 달려가는 거 그렇죠. 그래서 にかい建ての 이 층짜리 木造家屋와 목조 주택, 목조 가옥은 いっかいが崩れていた. 일 층이 무너져 있었다. 隊員らは 대원들은 にかい部分のわずかな隙間から入り込み 이 층 부분에 わずかな 아주 그 겨우 어? 벌어져 있는 틈으로 들어가서 이제 入り込む 들어가는 거죠. いっかい部分で 일 층 부분에서 足を床と梁の間に挟まれた状態の女性を見つけた. 이 足 다리를 마루, 마루와 대들보 사이에 끼어 있는 상태의 여성을 발견했다 이거죠. 예. 女性は 여성은 呼びかけにうめき声で応じ 말을 거는 데 있어서 신음소리로 답하고 うめき声 예, 신음소리. 아파, 아, 이 사람이 뭐 며칠째 지금 깔려있는 상태니까 제대로 소리가 나오겠어요? 신음소리 수준이겠죠. 그래서 医師の差し出す手を弱いながらも握り返してきたという 의사가 差し出す手 내미는 손을 弱いながらも 약하지만 약하면서도 握り返して 이렇게 쥐었다 이거죠. 이쪽에 손을 뻗으니까 약하지만 손을 쥐어 왔다고 한다. 그렇죠? 救助隊救助隊員らは 구조대원들은 上にのしかかった家財道具など 위에 이 얹혀진 가재 도구 등을 慎重に取り除きながら 신중하게 살살 이 제거하면서 並行して体を温めるなど 어, 병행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등 救命措置を取った 구명 조치를 취했다.
예, 地震発生いつか後だったが, 예, 지진 발생 오 일 후였지만은 이 사람은, 예, 제가 지금 이름을 읽을 줄 몰라가지고 이 경부보, 이, 이 호리고씨인가 호리고엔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 사람, 경부보라는 직책을 가진 사람은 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にがつのトルコシリア地震の被災地に国際緊急援助隊として派遣された際、이천이십삼 년 이월 터키 시리아 지진 피해 지역에 국제 긴급 그 원조대로서 파견됐을 때, 그죠? 発生からひゃくにじゅうじかん以上過ぎた後に 발생으로부터 백이십 시간 이상 지난 후에 ろくさいの少女が 여섯 살짜리 소녀가 救助された現場を目撃していた. 구조된 현장을 목격하고 있었다. 그렇죠. 백이십 시간 지난데 그 구조된 여섯 살짜리 소녀, 그걸 목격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 뭐야 백이십오 시간이었나요? 만에 발견된 이 구십 대 여성도 구출하는데 이 경험이 도움이 됐다, 뭐 이런 뜻이겠죠. 今回の派遣でも 이번 파견에서도 絶対に助け出すぞ 절대로 어, 구해낼 거야. 또 라고 隊員たちを励まして励まし続けた. 대원들을 계속 격려했다. 女性は午後はちじ過ぎに救助された. 예, 여성은 오후 여덟 시 넘어서 구조됐다. 救出劇には 구출극에는 이, 이걸 이제 어떤 연극처럼 표현한 거죠. 구출극. 구출극에는 組織を超えて 조직을 넘어서 多くの人たちが関わった. 많은 사람이 관, 관계됐다. 관련했다. 관련됐다. 그죠? 거들었다 이 말이죠. 緊急消防援助隊京都府大隊. 자, 긴급 어, 소방 원조대 교토부 대대. 아이고 길다. 교토부 대대. 아니 그냥 뭐 그 조직 그 명칭이에요. 예. 의 에, 쿠메 노부요시인가? 아, 요것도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읽는 방법이 있을 텐데 노부요시 제가 자신이 없어요. 성은 쿠메요. 쿠메 요시노부 에, 救助小隊長와 구조 소대장은 女性の周囲の空間が狭く 여성의 주위의 공간이 좁고 活動は困難を極めたが 에, 활동은 그 지극히 곤란했지만은 どんな状況でも諦めずに 어떤 상황이라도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活動できた 활동할 수 있었다. 또 話す라고 이야기한다. また 또 엔피오 法人 One Peace Winds Japan 엔피오 법인, 그러니까 우리 비정부 기구죠. 뭐 <clears throat> 비정부 법인 에, Peace Winds Japan의 에, 이나바 모토타카, 요거는 에, 지난번에 한번 제가 찾아본 적이 있어서 기억이 납니다. 이나바 모토타카 이시라 이나바 모토타카라는 이름을 가진 의사 등은 에, 倒壊現場で 붕괴 현장에서 女性に 여성에게 点滴や点滴는 링거예요. 링거 주사, 점적 링거 주사와 薬剤の投与をした 약제를 투여했다. 水分や少しでも暖かい環境があれば 수분과 조금이라도 따뜻한 환경이 있으면은 生存率が著しく低下するとされる. 생존율이 현저하게 저하된다고 하는 七十二時間を 그죠? 요, 요거는 이 괄호는 요 七十二時間을 가리 꾸미는 말이에요. 그래서 생존율이 현저하게 줄어든다고 알려진 칠십이 시간, 그러니까 골든타임이죠. を超えて 칠십이 시간을 넘어서 救助される事例もある 구조되는 경우도 사례도 있다. 救助と医療の連携が 구조와 의료의 연대가 연계가 그죠? 협, 협업이 長時間頑張ってきた高齢の方の命を救った 장시간 어, 힘낸 견디고 버텨, 버텨온 고령자의 예, 생명을 살렸다. 또 같았다라고 말했다. 女性は怪我をしていたが 여성은 부상을 입고 있었지만은 七日朝には 칠 일 아침에는 会話ができる状態まで回復したという 어, 대화가 가능할 만 상, 사, 상태까지 회복했다고 한다. 우리가 이제 대화라고 하는데 일본에서는 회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 보셨는데 자, 정말 드라마였죠. 한편의 드라마. 강진이 발생해서 무너진 자기 집에 예, 일 층에 그 깔려 있었는데 백, 아, 백이십사 시간 만에 이렇게 이제 구조가 됐습니다. 그것도 구십 대 할머니, 의사, 그다음에 구조대원들이 예, 협업해가지고 예, 살살 신중하게 이제 꺼내면서 미리 그 링거, 어, 주사도 놓고 약도 주고 투여하고 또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그렇게 해서 예, 안전하게 구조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윤경민입니다.